붙어있는 오래된 가모를 제거하고 나서 새로 new set을 할 거거든요. 제거하는 방법을 상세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핀셋으로 제거하는 경우에 마네킹과 다르게 실제 속눈썹이 잘 안 보인다고 했는데 잘 안 보이긴 할 거예요. 얇으니까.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잔털이랑 이렇게 방향도 다르게 나고, 그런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밑에를 잡고 떼던가 위쪽을 잡고 떼던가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둘 다 최대한 가까이 안쪽까지 당겨가지고 동일한 힘으로 왼쪽 오른쪽 손을 힘을 줘서 제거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지금 밑에가 떴어요. 끝이 보이나요? 여기 지금 밑에 떴어요. 이 부분 떴기 때문에 밑에를 잡고 떼는 게 더 잘 될 거예요. 위보다. 위에를 잡을 경우에 더 많이 휘어질 거기 때문에 밑에를 잘 잡고 이렇게 뒤로 살짝 꺾으면은 이렇게 떠요. 뜨는 쪽, 왜냐면 뿌리 부분에 글루를 묻히니까 뿌리가 떴다면은 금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핀셋이 따라 올라가면서 제거를 하면 위쪽은 그냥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얇아서 휘어지기도 굉장히 쉬워요. 속눈썹이 얇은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면 제대로 연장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경우 살짝 휘어진 거는 세안하면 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휘어지지 않게 해줘야 돼요. 남아있는 래쉬를 제거를 해볼게요. 이렇게 파헤치고 들어가서 만약에 핀셋으로 제거하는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끝이 보이죠? 여기 사이 안에 끝까지 핀셋을 가져가서 잡고 왼쪽 핀셋도 같이 들어가서 조금씩 조금씩 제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것도 제거를 하는데 똑같이 끝부분까지 잡고, 네, 잘 보이시죠? 이거를 따라가서 잡고 왼손으로 이렇게 떼면은 잘 제거가 됐어요.
많이 래쉬가 남아있는 경우는 리무버를 이용하시고, 저는 웬만해서는 조금 나오면 안 쓰려고 해요. 피부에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래쉬를 정확하게 제거할 가모를 보고 안쪽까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글루를 많이 쓰지, 너무 과하게 쓰지 않고 적절하게 썼다면 제대로 금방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잡고 잘 떼지죠. 글루를 시간이 지나면 글루가 약해지기 때문이에요. 이것도 제거를 할 때 뿌리 부분부터 제거를 해볼게요. 시간이 좀 지나서 뿌리 부분이 지금 한 3mm 정도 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리터치를 하는 경우는 제거를 해야 될 거예요. 저는 모두 제거를 하겠지만, 그래서 뿌리 부분을 확실하게 잡고, 그리고 양쪽 트위저로 살짝 살짝 꺾어주면 뿌리 부분이 안 뜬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면 뿌리 부분이 떠요. 그러면 잡고 핀셋이 따라서 올라가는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서 핀셋이 따라서 올라갑니다. 윗부분으로. 그러면 그 부분하고 떨어지죠. 속눈썹 되게 건강한 분들은 이렇게 살짝 꺾이지도 않아요. 그냥 떨어질 거예요. 여기도 이거는 많이 자랐어요. 이렇게 이 부분에 제거를 할 때 어디를 잡아도 잘 떨어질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위로 이것도 제거를 하는데 많이 자랐죠? 밑에서부터 해볼게요. 살짝 꺾어주면 부분이 뜨지 않았지만 이렇게 떠져요. 그러면 끝을 잡고 오른쪽을 잡고 왼쪽으로 살짝 당겨줘요. 그럼 제거가 돼요. 그리고 이 부분도 짧은 경우에 지금 뿌리 보이죠? 이 부분을 잡는 거예요. 여기를 핀셋으로 잡고 여기도 최대한 가까이 안쪽까지 잡고 핀셋으로 조금씩 똑같은 방법으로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다 제거가 됐어요.